안녕하세요. 김유미 노무사입니다. Quinn과 Cameron의 조직 수명주기 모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Quinn과 Cameron은 조직 수명주기가 사 단계로 구분되며 각 단계마다 조직이 직면하는 문제는 각기 다르다고 주장했습니다. 조직 수명주기 모델은 경영자들로 하여금 조직이 다음 단계로 성장함에 따라 나타나는 문제점을 이해하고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유용한 개념입니다. 일. 창업 단계. 기업이 탄생하면 새로운 제품이나 서비스를 개발하여 시장에서 살아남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해집니다. 따라서 혁신적 성향을 지닌 창업자들은 생산과 마케팅 활동에 총력을 기울입니다. 조직 구조는 비공식적이고 비관료적이며 기업가의 개인적 감독으로 통제가 이루어지고 업무 시간은 매우 긴 편입니다. 스티브 잡스와 스테판 워즈니악이 애플 컴퓨터를 만들 때가 바로 창업 단계입니다. 그런데 조직이 성장하면 종업원 수가 늘어나면서 관리적인 문제가 나타나게 됩니다. 따라서 조직을 체계화하고 이를 수행할 수 있는 역량 있는 경영자를 영입해야 합니다. 이. 집단 공동체 단계. 리더십 위기가 해결되면 강력한 리더십이 형성되고 조직은 분명한 목표와 방향을 가지게 되면서 권한 계층, 직무 할당, 역할 분할을 통해 부서 구분이 이루어집니다. 구성원들이 개인의 목표와 회사의 사명을 동일시하고 기업의 성공을 위해 헌신하는 시기입니다. 애플 컴퓨터가 천구백칠십팔 년부터 천구백팔십일 년까지 급속도로 성장하던 시기가 바로 집단 공동체 단계입니다. 그런데 이때 하위 관리자들은 최고 경영진의 하향적 리더십에 의해 무시된다고 느끼게 되고 더 많은 결정권을 원하는데 강력한 리더십과 비전을 가지고 있는 상위 경영자들은 자신의 권한을 포기하지 않으려 하기 때문에 권한 위양에 대한 위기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제 조직에는 최고 경영층의 직접 감독 없이도 각 부서의 조정과 통제가 이루어질 수 있는 메커니즘이 필요해집니다. 삼. 공식화 단계. 이 단계는 제도와 규칙, 절차 그리고 통제 시스템이 구축되어 커뮤니케이션이 공식적인 방식으로 이루어지게 되는 단계입니다. 엔지니어, 인적 자원 관리 전문가, 그 밖의 스텝이 추가로 영입됩니다. 최고 경영층은 전략과 계획 문제에 관심을 가지며 중간 경영자에게 기업의 일상적인 운영활동에 대한 관리 권한을 위임하게 됩니다. 기능 부문 간의 조정을 용이하게 하기 위해 제품별 사업팀 또는 다른 형태의 분권화된 조직을 만들게 됩니다. 그런데 조직이 성장하여 새로운 시스템과 프로그램들이 확산되면 중간 관리 계층은 압박을 느끼게 됩니다. 조직은 관료주의로 흐르고 중간 관리층은 지원 부서들의 간섭에 분노를 느끼게 됩니다. 혁신이 이루어지지 않으며 기업은 너무 거대하고 복잡해서 공식적인 프로그램들을 통해 관리하기가 어려워집니다.
사. 정교화 단계. 관료주의는 한계에 도달하게 됩니다. 관료주의 위기에 대한 해결 방안은 협동과 팀워크입니다. 경영자들은 조직 전반에 걸쳐 조직 구성원들이 함께 문제를 해결하고 일하는 기술들을 개발하게 됩니다. 경영자들은 더 이상 새로운 제도를 추가하지 않고 효과적으로 일하는 방법을 배웁니다. 공식 시스템은 단순해지고 팀제나 태스크포스에 의해 대체됩니다. 기업은 작은 조직의 철학을 반영하는 다양한 사업 부문으로 분할됩니다. 그런데 조직이 정교화 단계에 도달한 후에는 일시적인 쇠퇴 기간을 맞게 됩니다. 소생의 필요성은 십 년에서 이십 년 주기로 일어나게 됩니다. 관료주의의 팽배로 대응 능력이 떨어져 환경 변화와 적절하게 조화를 이루지 못하도록 퇴보한 조직은 혁신이나 구조조정을 하지 않으면 안 될 시기에 직면하게 됩니다. 이 기간에는 최고 경영자의 잦은 교체가 이루어지고 재활력화를 거치지 않으면 쇠퇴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